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Tech Evangelist 일하고 있는 윤석찬입니다. 네, 오늘은 아마존 웹 서비스가 제공하고 있는 10분 자습서, 즉 간단하게 체험할 수 있는 15가지의 실습 중에 아마존 S3를 통한 파일 저장 및 검색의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파일 검색 및 저장은 너무 간단해요. 그냥 S3에 접근을 해서 간단하게 bucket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고요. 이 bucket이라고 하는 파일 storage에다가 파일을 업로드하고 또 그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이것을 이제 저장하는 그리고 삭제하는 아주 간단한 그 부분을 하는 건데요. 오늘은 이제 아마존 S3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존 S3는 AWS에 로그인을 하면 storage의 가장 기본적인 서비스입니다. 저희가 Simple Storage Service라고 해서 S가 3개여서 아마존 S3라고 저희가 부르게 됩니다. 자, 아마존 S3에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bucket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게 되고요. 이 bucket은 여러분들의 파일을 담는 양동이, 그 그릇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Bucket을 만들 때는 기본적으로 어느 region에 선택하는지를 하게 되고요. 우리는 서울이 가까우니까 서울 region에다가 bucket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bucket을 만들고 나면은 bucket에다가 파일을 올려서 우리가 서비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한 그대로 파일을 업로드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데스크탑에 있는 두 개의 파일을 업로드를 하고요. 네, 이렇게 업로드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파일은 각각의 property를 갖게 되고요. 이렇게 별도의 URL을 이렇게 가지게 됩니다. 자신만의 URL을 가지게 되고요. 이 URL은 기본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접근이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make public 이라고 하면 외부에 공개를 할 수 있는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외부에서도 파일을 액세스할 수 있고요. 친구들에게 공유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study hard 파일도 외부에 이렇게 공유를 하도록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파일들을 이제 외부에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S3를 통해서 웹사이트를 한번 구축해 보는 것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웹사이트 구축이라는 것은 아마존 S3가 이렇게 단순히 파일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HTML, CSS, JavaScript, 즉 정적 파일들을 업로드를 하면 웹사이트로 제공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bucket을 우리가 웹사이트로 만들게 하려면 이 bucket의 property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 정적 웹 호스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Bucket의 property에 보면 static web hosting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 static web hosting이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index.html이라고 하는 파일에 접근을 해서 웹사이트를 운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bucket에서요. 그럼 이렇게 bucket이 웹사이트 운영이 되면 기본적으로 웹사이트 URL이 하나 만들게 됩니다. S3 웹사이트 이런 식으로 네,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번 웹사이트를 만들었으니까 HTML 파일을 한번 업로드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HTML 파일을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index.html 파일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파일도 make public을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만들었던 bucket property의 웹사이트 주소, 네, 웹사이트 주소는 여기죠. 요거를 한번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간단한 웹사이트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존 S3 bucket에다가 여러분들이 웹페이지를 올려서 웹사이트를 구축해서 운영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좋은 팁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파일을 올릴 때마다 외부에 공개를 만약에 해야 된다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공개한다는 게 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 bucket에 permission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permission을 설정을 해서 이 bucket의 정책이 외부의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겠다라고 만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에 add bucket policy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간단한 그 정책 파일을 만들어서 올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할 수 있는데요. 그럼 여기 이제 뭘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럼 여기 sample bucket policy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오, 일본어가 나왔네요. 네, 한국어로 바꾸고 이 정책 policy의 여러 가지 예제를 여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아무나에게도 읽기 전용 권한을 부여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그대로 카피를 해서 복사를 하고요. 여기에 bucket name을 적게 됩니다. 라이클라이언 찬이죠. 네, 이렇게 만들면 이 bucket은 파일을 업로드 할 때마다 어떤 파일도 다 외부에 공개가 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웹사이트를 운영하는 경우에는 이제 모든 파일이 다 공개되어 있어야 웹사이트가 잘 동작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bucket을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파일을 올리는 것이 이렇게 쉽지 않은데 혹시 FTP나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어떤 프로그램으로 이 bucket과 파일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존의 FTP 프로그램처럼 아마존 S3에 접근을 해서 bucket의 파일들을 관리하는 프로그램들이 기존에 나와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제 가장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바로 아마존 S3 브라우저라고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자, 맥과 윈도우에서 같이 쓸 수 있는 CyberDuck이라고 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우저에서 실제로 바로 이 S3를 관리할 수 있는 확장 기능들도 많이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파이어폭스를 사용하신다. 그러면 파이어폭스에 S3 Organiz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S3 Organizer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크롬을 쓰신다. 그러면 크롬에 있는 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크롬에서는 Extended S3 브라우저라고 하는 확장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크롬 웹스토어에서 Extended S3 브라우저를 선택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크롬에서도 아마존 S3의 파일 관리를 손쉽게 로컬에서 업로드도 하고 다운로드하고 할 수 있는, 마치 FTP를 사용하듯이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저는 파이어폭스를 사랑하고 파이어폭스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파이어폭스의 S3 Fox, 예, S3 Organiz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아마존 S3는 FTP와 달리 우리가 FTP 서버에는 ID 패스워드를 넣게 되는데요. 이 ID 패스워드 달리 기본적으로 access key와 그리고 secret key라고 하는 것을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 access key와 secret key는 아마 여러분들이 발급을 받아 보셨을 텐데요. 근데 이제 조금 주의하실 게 있어요. 뭐냐면 이 access key와 secret key는 ID 패스워드, 즉 임시 ID 패스워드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로그인하는 계정의 ID 패스워드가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노출이 되면 외부에서 여러분의 자원들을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관리를 해야 되고 잘 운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access key와 secret key를 한번 발급을 받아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경우에 access key와 secret key를 security credential에서 발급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발급을 받으려고 딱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뭐 메시지가 뜨죠. 어떤 메시지가 뜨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발급 받으려고 하는 키는 굉장히 위험한 키입니다. 그러니까 root 권한을 갖고 있는 모든 자원에 액세스할 수 있는 그런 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발급받은 키는 정말 잘못하면 모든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키가 되게 되고 밖에 나가서 노출이 되는 경우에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기서 키를 발급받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급을 받으려면 뭐 continue를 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여기서 발급받는 키들은 굉장히 위험한 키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important change 뭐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저도 여기 있는 키들을 발급을 받았다가 다 삭제를 한 상태고요. 그러면 security key를 어떻게 발급을 받냐? 네, 이 모든 기능을 다 갖고 있는 root key를 발급받는 게 아니라 S3에만 접근하고 싶으면 S3에만, 또는 EC2에 접근하고 싶으면 EC2에만, 그리고 EC2에서도 아주 특정 instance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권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권한 관리를 하는 방법을 잠깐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마존 콘솔에 가시면 Security and Identity라고 하는 부분에 가면 여기에 Identity and Access Management, 즉 우리가 IAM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게 됩니다. 이 IAM이라고 하는 서비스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AWS 계정에 사용자를 추가하고 그 사용자가 특정 권한만 갖도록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프로젝트 팀원의 어떤 사람은 어떤 권한만 갖도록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런 부분들을 제어해주는 그런 서비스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IAM 서비스의 security status를 꼭 체크를 하셔서 이 부분이 다 초록색이 되도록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계정을 가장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게 뭔가요? 네, delete your root access key. 즉 다시 말해서 여기 security credential에서 발급받은 root key들을 다 삭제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root key가 있다면 아마 여기에 뭐 경고 표시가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root key를 삭제하시고 사용자 계정을 만든 다음에 제한된 access key를 만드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제가 그러면 S3에 접근을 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제한된 사용자와 사용자 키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user를 클릭을 하시고요. Create New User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접근 제어를 할 S3 user, 즉 다시 말해서 S3의 파일을 업로드하고 다운로드하고 요 일만 할 수 있는 그런 사용자를 만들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access key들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간단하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user의 credential 정보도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네. 그래서 여기 이 파일들을, 이 키들을 외우기 힘들 수 있으니까요. 다운로드를 해서 credential 정보를 save를 합니다. 네. 자, 이러면 이제 S3 user라고 하는 사용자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S3 user는 현재 아무 권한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 user에게 어떤 권한을 줄 수가 있는데요. 이 permission이라고 하는 데 가서 policy를 attach를 합니다. 자, 여기에는 굉장히 다양한 policy가 있어요. 아마존 웹 서비스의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실행할 수 있는 다양한 권한의 정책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S3에 접근을 해서 업로드하고 다운로드할 수 있는 권한을 만들려고 하니까 S3를 선택하시면 두 개의 권한이 있죠. S3 Full Access와 S3 Read Only Access가 있습니다. S3 Full Access는 S3의 파일을 업로드하고 다운로드하고 bucket을 만들고 할 수 있는 것의 권한도 있고요. S3 Read Only Access 권한은 S3에 업로드는 안 되고 다운로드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권한이 되겠습니다. 제가 S3 Full Access 권한을 만들어서 attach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용자는 아마존 S3 Full Access의 권한을 갖게 되고요. 우리가 아까 만든 키들, access key와 그 다음에 secret key는 ID 패스워드는 S3에만 접근 가능한 ID 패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키는 외부에 노출이 되더라도 뭐 EC2 instance를 켠다거나 아니면 아주 다른 서비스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S3 organizer에 가서 S3 user, 아까 키가 있었죠? 네. access key는 key ID는 여기 있고요. 자, secret key는 요 D가 secret ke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ecret key를 넣어주고요. Add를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접속이 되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한번 접속을 한번 해볼까요? CyberDuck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윈도우를 쓰신다면 뭐 S3 브라우저를 사용하셔도 되고 CyberDuck을 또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새로 이제 connection 한번 맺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FTP, SFTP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S3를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도 이제 access key와 secret key를 원합니다. 그죠? 그래서 아까처럼 이게 패스워드가 이제 secret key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서 네, access key를 선택을 하고 여기다가 넣은 다음에 이렇게 connect 이렇게 하죠. 자, 그러면 똑같이 네, Like a Lion의 파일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원하면 업로드도 할 수 있어요. 네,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파일 하나 업로드를 하면 네, 이렇게 업로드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URL을 카피해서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다양한 URL 카피가 있습니다만 URL 카피하고 한번 이렇게 보면요. 네, 시원하시죠? 네, 날씨가 덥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아마존 S3에 접근을 해서 간단하게 웹사이트를 만들고 또 파일을 업로드하고 다운로드하고 그리고 IAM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통해서 S3에 딱 그 제한된 그런 권한을 가진 사용자와 그리고 access key와 secret key를 만들어서 그 third party에 있는 그 파일 업로드 프로그램 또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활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secret key와 access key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Ruby on Rails 프로그램에서도 제한된 접근 권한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보안적으로 안전한 방법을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